안녕하세요. mco KK입니다. 오늘은 danger 위험 시즌2탄 포켓몬 카드 모음. 장 운에 따라 나올 수 있어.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통은 치워, 저리 치워. 이렇게 치우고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르네아스 전설의 포켓몬이죠. 카드 한 장 나왔고요. 오케이, 운 좋고요. 오늘 운이 좋습니다. 한 장 빼고 오일코리아 빼고 토네로스, 이제 얘도 전설의 포켓몬이죠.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토네로스 버려. <clears throat> 탄차곤, 이제 석탄산인가? 무슨 포켓몬이었더라? 아무튼 진화 전이죠. 타르르 벌려. 매더 전기 포켓몬, 트랩 포켓몬이죠. 오, 그다음에 구에티머리, 이것도 괜찮아요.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다음에 동타군, 이제 종 포켓몬이죠. 동미러 이제 진화 버전 버리고, 도렌진 이제 기본 일격 이제 포켓몬 그거네요. 일단 좋은데 그냥 버리고 싶으니까 버리고. 오케이, 홀로 카드 나왔습니다. 춤추새. 춤추새는 괜찮은 포켓몬이죠. 댄스 포켓몬. 스킬 이름 마음에 안 드니까 버릴게요. 버리고 일단 너트령, 가시 포켓몬이래요. 너트령은 철시드의 진화 버전. 그냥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일단 그 다음에 입치트. 오, 베놈 진화형 거의 같은 <clears throat> 일격 포켓몬이라네요. 너도 그냥 마음에 안 들어. 버려. 위드 에너지. 그냥 에너지 쓰기 싫어. 버려. 로파파. 넌 괜찮아. 놔둘 거야. 자, 삐딱구리. 완전 청개구리죠. 살짝. 근데 사실은 도깨구리라는 거. 쥐어밖에 그냥 안 좋으니까, 성능이 안 좋으니까 그냥 버려. 어휴, 우리 로파파. 마계탕. 근성 포켓몬이 나네요. 아, 안 봐줄 거야. 너 크면 무서워. 자, 이제 맞아. 너 로켓단이야. 싫어 그냥. 가. 두갈로돈 V 나왔습니다. 와, 일격 포켓몬이고 드래곤 타입. 괜찮은데 일단 놔둘게요. 이번엔 살아남은 두 친구입니다. 넌 운이 좋았어. 그럼 오늘은 이만. 빠이빠이.